안녕하세요, 주었 누바의 주바입니다. 혹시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 엄숙한 자리에서 나도 모르게 웃음이 터졌거나 굉장히 즐거운 자리에서 갑자기 화를 냈거나 조용한 독서실에서 희한한 기침소리나 안 들릴 줄 알고 낀 단기소리가 너무 크게 나서 시선을 집중시킨 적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보는 사람들은 즐겁지만 당사자는 괴롭기까지 한 이런 상황들은 누구도 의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돌이켜보면 웃음이 나오지만 그 당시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정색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NBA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행동으로 갑자기 분위기를 싸하게 만드는 일명 갑분싸의 순간들이죠. 과연 세계 최고의 선수들은 어떤 행동으로 이런 상황을 만들었는지 함께 보시죠. 2016-17 시즌 당시 샬럿 호네츠 소속이었던 켄 바워커는 해당 시즌 생애 첫 올스타에 뽑히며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2016년 12월 30일 워커는 영원히 회자할 짤를 완성했습니다. 사실 워커의 이 행동은 이미 이전에 니경이 보여줬던 것이었습니다. LA레이커스 소속이었던 니경은 위닝샷도 터트릴 정도로 뛰어난 슈터로 불리고 있었는데요. 그에게도 이런 과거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이날 팀은 승리했습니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선언한 마빈 윌리엄스, 혹시 이유가 손에 기름을 발라서였을까요? 루브론 제임스 2018년 플레이오프는 그야말로 경이로웠죠. 특히 동부 1위였던 토론토 랩터스는 또 르브론에게 무참히 짓밟혔는데요. 기회가 없던 건 아닙니다. 정도면 JR의 역주행이 있어도 이기겠네요. 이 르브론의 팀 동료였던 트리스탄 탐스는 리바운드만 잡기 싫었는지 스킬 챌린지 대회에 버금가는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솔직히 맞았을 것 같아요. 상대 팀도 르브론의 시그니처 덩크를 따라하려고 했네요. 뭐니뭐니 해도 최고의 갑분싸 상황은 오픈 상황에서 득점에 실패하는 거죠. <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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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

지금까지 NBA에서 일어났던 갑분사 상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